부산 금정구 맛집 순위, 리뷰 점수, 방송 점수, 즐겨찾기 점수를 종합한 부산 금정구 맛집 순위입니다. 50위 청화백돼지국밥 3825점, 대표 메뉴 청화백돼지국밥, 보쌈수육. 49위 얼큰이송칼국수 3914점, 대표 메뉴 얼큰이송칼국수, 찐만두. 48위 보노베리 부산대점 3948점, 대표 메뉴 딸기타르트, 크레이프 케이크. 47위 레스토랑 우디 3962점, 대표 메뉴 해산물 페셰 파스타, 프렌치렉 스테이크. 46위 어가 가이텐스시 4014점, 대표 메뉴 회전초밥, 고등어봉초밥. 45위 에타리 4104점, 대표 메뉴 에그타르트, 바닐라라떼. 44위 신천닭도리 4214점, 대표 메뉴 닭도리탕, 곱도리탕. 43위 거창맷돌 본점 4234점, 대표 메뉴 맷돌 순두부 플러스 오가리솥밥, 청국장 플러스 오가리솥밥. 42위 삼굽살 부산대점 4269점, 대표 메뉴 삼굽밤판, 돼지껍데기. 41위 포구나무집 4272점, 대표 메뉴 갈매기 소금구이, 갈매기 양념구이. 40위 카네이 부산대점 4295점, 대표 메뉴 탕수육, 삼선짬뽕. 39위 동원분식 4488점, 대표 메뉴 일미김밥, 열무국수. 38위 모무오 4510점, 대표 메뉴 커스터드 푸딩, 미타라시당고. 37위 서문국수 4522점, 대표 메뉴 비빔국수, 파전. 36위 논피니토 4524점, 대표 메뉴 논피니토 라떼, 얼그레이 휘낭시에. 35위 도야지면옥 본점 4533점, 대표 메뉴 얼큰 고기국수, 사골고기국수. 34위 포포포 4576점, 대표 메뉴 레어 플러스 양지 플러스 차돌살국수, 매운소곱창살국수.
33위 소문난 초량 할매쭈꾸미 4578점, 대표 메뉴 쭈꾸미 샤브샤브, 철판 양념 쭈꾸미. 32위 고담 부산대점 4694점, 대표 메뉴 뼈구이, 쪽갈비. 31위 금정어가 4798점, 대표 메뉴 복분자 양념 숯불구이, 힘찬 민물장어구이. 30위 꾸아 부산대점 4913점, 대표 메뉴 반새오, 왕갈비살국수. 29위 선유도원 4936점, 대표 메뉴 복숭아 뿌띠롤, 선유도원 블렌드 드립커피. 28위 베비장보쌈구서본점 5041점, 대표 메뉴 베비장보쌈, 베비장상차림. 27위 부산대 카츠안 5047점, 대표 메뉴 초밥카츠, 치즈카츠. 26위 자마미 등갈비 5074점, 대표 메뉴 숙주대파 등갈비, 인절미 떡구이. 25위 진경순 부대꼬마김밥 부산대본점 5088점, 대표 메뉴 김떡순, 꼬마김밥. 24위 뉴스불통닭 본점 5130점, 대표 메뉴 후라이드 치킨, 매운 양념치킨. 23위 경주집 5162점, 대표 메뉴 생오리 양념불고기, 상황닭백숙. 22위 스시심타카이 5616점, 대표 메뉴 런치 오마카세, 디너 오마카세. 21위 제주돌담 칼국수 부산 범어사점 5735점, 대표 메뉴 보말죽 칼국수, 고기 칼국수. 20위 스나쿠 부산대 6128점, 대표 메뉴 전복카라아게동, 코코넛 쉬림프 카레. 19위 구포총국수 6194점, 대표 메뉴 국수보통, 국수곱빼기. 18위 타코노유메 6199점, 대표 메뉴 생문어 타코야키, 새우야끼소바. 17위 디노이 레스토랑 6315점, 대표 메뉴 감자뇨끼, 채끝 스테이크. 16위 백일고추불고기 6448점, 대표 메뉴 고추불고기, 공기밥.
15위 나오리쇼쿠 6512점, 대표 메뉴 차슈오차즈케, 연어덮밥. 14위 해우 부산점 6727점, 대표 메뉴 근심이 풀리는 해우 세트, 황제해우 세트. 13위 만서리 이간의 막국수 본점 6974점, 대표 메뉴 동치미 막국수, 메밀싹수육. 12위 수림식당 본점 7379점, 대표 메뉴 가지만두, 탄탄면. 11위 코하루 7516점, 대표 메뉴 하카타동 코츠라멘, 매운동 코츠라멘. 10위 수수아지망갱장의 부산대점 7593점, 대표 메뉴 모둠카츠정식, 치즈카츠정식. 9위 마파람 해물찜 해물탕 구서본점 8339점, 대표 메뉴 생화구찜, 해물탕. 8위 쿠카이야 8341점, 대표 메뉴 쿠카이야 우동, 코오리히모카와 우동. 7위 부산갈매기 10,158점, 대표 메뉴 갈매기살 소금구이, 갈매기살 양념구이. 6위 만나분식 10,175점, 대표 메뉴 계란만두, 떡볶이. 5위 부산대 포멘티코 본점 11,423점, 대표 메뉴 포토베 오리지널 쌀골쌀국수, 비빔쌀국수. 4위 우렁각시와 꽃길 금정구 본점 12,669점, 대표 메뉴 우렁쌈정식 플러스 석쇠불고기, 우렁회무침. 3위 모시모시 부산대점 15,960점, 대표 메뉴 모둠초밥, 우동스시 한상. 2위 모모스커피 본점 16,745점, 대표 메뉴 오늘이 핸드드립, 모두의 정원. 1위 톤쇼 36,106점, 대표 메뉴 버크셔 K 로스카츠, 히레카츠. 맛집 탑10의 다른 랭킹이 궁금하면 구독하세요.